뿌리가 다 이 모양 이 꼴이 돼서 죽은 거예요.
왜? 뿌리가 어떻게 되는데?
과습 왔다가 물을 굶겼다가 막 하니까 뿌리가 말랐다가, 여기 보시면 물이 없어가지고 쪼글쪼글 하시는 거 보이시죠?
이렇게 난 되게 잘 자란, 잘 자란 애들인 줄 알았어.
이거 아저씨가 씨 분갈이를 대충 해주셨는데?
그냥 내가 초짜인 줄 알고 그냥 막 했나 보다.
초짜긴 하잖아.
초짜긴 하지.
이렇게 썩은 게 매달려 있으면 다른 데도 옮아. 아, 이거 다 그냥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
근데 얘 일 년을 살았어. 어, 이거 진짜 잘 자라는 줄 알았는데.
잘 자라는 앤데 어떻게 죽였지? 술 드실 시간에 물을 줬더라면.
아니, 근데 너무 신기한 게, 그 제가 최근에 점 보러 갔는데 저한테 식물 많이 두지 말라고 식물 버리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그래서 그 죽인 거구나.
얘가 죽인 건가 싶기도 하고.
이렇게 된 거는 그 전부터 애가 맛이 가 있던 거예요.
뭐가 어떻게 뭔 뿌리인 줄 알고 어떻게 다 자르는 거야?
여기 보시면 말라 있잖아요.
마른 애들은 다 죽은, 죽은. 아, 그러네.
네, 이거, 이게 못 빨아들여. 너덜너덜거리잖아. 이런 거 다 버려야 돼.
얘는 살 거야.
순백, 일로와.
믿어 의심치 않아. 너 뭘 안다고 거기 지금 근데? 너 아는 거 있어? 헉, 이렇게 다 자른다고?
없어. 이미 다 죽은 거야.
심경이 어떠세요, 지금?
제가 식물들한테 미안하네요.
짜잔.
헉, 진짜 다 잘랐네?
Before after. 이거를 물에 담그셔야 돼요.
지금?
네.
몇 일 담궈야 돼요?
이거 뿌리가 나올 때까지.
헉, 어? 너무 오래 걸리는데?
뿌리가 이게
아, 콜라 페트병인데 그거 잘라서 쓸까?
어 그런 거 하면 돼요.
콜라 안 먹으니까.
다음 식물 셀럼 가겠습니다. 셀럼.
아, 엄청 잘 자랐잖아. 보여요? 이렇게 커 애들이.
형편없는 잎이 많은데요.
엥? 너무 이쁜데?
네,
아니, 이렇게 뭔가 자유분방하게 자라는 게 좀 멋있지 않아?
그리고 이런 거는 가끔 물 줄 때 샤워기로 위에도 뿌려주시면 너무 좋아요.
식물이?
이렇게 먼지가 쌓이면 광합성 못하거든요. 얘는, 얘는 분갈이 하시겠습니까? 뿌리를 꺼내시겠습니까?
네, 네. 어, 분갈이 합시다. 얘는. 얘는 살릴 수 있잖아. 얘 아픈 거 아니잖아.
얘는 물 샤워 한 번 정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아까랑 뿌리 색깔부터 다르죠?
어, 네.
근데 얘도 뿌리가 죽어있는 게 있다. 왜냐? 물을 위에서만 찔끔 주니까. 유튜브 촬영용으로.
근데 얘는 진짜 잘 자라던데? 얘는 막 잎이 진짜 빨리빨리 자라.
얘는 원래 잘 자라다. 주인을 잘못 만났을 뿐이고.
근데 이건 최근에 노래진 거야.
그러니까 물을 안 줬어. 위 저기도 다 쟤는 물 다 주셔야 돼. 지금 다 싹 다 말라요. 화분이 그렇게 아래 드, 더러운 그 죽은 잎 좀 조금 버려 버려.
죽은 잎이 어딨는데?
거기 다 떨어져 있잖아. 화분.
어디에 종이가 있다.
요런데
이걸 변기에다 씻는다고?
음, 변기에 좀 대고 물 좀 뿌릴게요. 형이 물 뿌려줘. 물, 물 줄 때도 찬물로 하면 안 돼.
그러면?
미지근한 물.
기괴하게 생겼어.
어떡하죠? 이게 지금 쓰러지니까 높은 데다가 둬야겠다 얘.
브이로그. 아.
섹시?
<laughs> 개 싫어. 바지에 바지에 팬티라인 나오는 거 너무 싫어.
식물 때.
있어 보이는 전시?
이제 처음으로 제대로 물 주네.
아니 원래 이렇게 했었어 나도. 근데 했었는데 아 진짜 했었는데 과습이 한 번 왔었어.
솔직하게 얘기해.
그래서 나는 이렇게 주면 안 되는 건 줄 알았어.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했거든 내가 진짜로. 이제는 너네들을 죽이지 않을게. 아현시장 왔어요. 아현시장. 제가 원래 시장에서 장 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아현시장 종종 오는데 겨울인데 약간 뭔가 냉이 뭐 이런 내 제철 재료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시장 오랜만에 와서 장을 좀 볼 겸 왔습니다. 여러분 시장 요즘 잘 안 가시죠? 저는 약간 이런 시장 혹은 노포 바이브를 굉장히 좋아해서 종종 오는데 한번 같이 둘러볼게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들어온 입구 이렇게 있고 쭉 이렇게 또 시장이 있고 또 여기 건너편에 또 시장이 있어요. 근데 여기 음식점이 많긴 한데 갓 구운 김, 김자반이 맛있겠다. 청국장, 두부. 저번에 왔을 때 새우젓도 샀었는데 여기서 반찬 가게도 이렇게 있네요. 와, 비아이씨. 비아이씨 너무 오랜만이야. 마트가 더 저렴할 수도 있고 인터넷으로 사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종종 와서 시장 이 뭔가 이런 시장의 정취를 느끼는 걸 좋아합니다. 사장님 혹시 그 건새우 같은 거? 국물에 넣어서 사용하는 게 뭐예요?
다 괜찮아요.
보리새우 넣어도 되고 이거 넣어도 돼요?
네네, 다 괜찮아요.
금액이 어떻게 돼요?
오천 원씩이에요.
음, 음, 얘 넣어도 돼요?
네, 보리새우도 많이 넣어요.
보리새우? 오래 가요 얘네?
오래 가요.
아, 그러면 보리새우 오천 원어치만 주세요.
한번 먹어봐요. 맛있.
그냥 먹어봐도 돼요? 음, 음.
맛있죠?
저 국에 이런 거 잘 넣거든요.
네. 국에다, 원래 국에다 넣는 거예요. 국에다도 넣고, 보통은 거기에서 보면 이 호박하고 이거하고 넣고 같은 게 보통은
음. 된장국 끓이거나 이럴 때 된장찌개 넣으면 굉장히 그 시원한 맛이 나요. 그 해산물 특유의. 그래서 작지만 되게 강력한 엠에스지 작용을 하는 이 건새우도 샀어. 저는 약간 할머니들이 이렇게 깔아놓고 장사하시는 거 보면 괜히 그런 거에 정가더라고. 나만 그런가? 문을 많이 닫으셨나? 추워서? 안 나오신 것 같기도 해요. 이러면 안 되는데? 결국, 결국 찾았어요. 네, 할머님이 하시는 건 아니고 야채를 파시는 걸 찾아가지고 여기 있을 것 같아.
내가 사야 되는 게, 사장님 혹시 냉이 있어요?
네. 한 봉지에 삼천 원이요.
어, 어, 여, 역에서 사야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제가 다, 네, 담아드려요.
아, 한 봉지만 주시겠어요? 뭐 되게 반들반들하니 예쁘다. 아, 감사합니다. 냉이 받았고, 무 하나 살까 봐요, 무. 겨울무 맛있잖아요. 이거면, 이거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.
네.
요 사장님 안녕하세요. 혹시 옷 여기 다른 집이구나? 여기 오뎅 뭐, 얼마예요, 사장님? 하나에 천 원.
네, 이거다 놓고 드시면 되고 국물은 제가 드릴게요.
네. 감사합니다. 어우,
해장되죠?
어, 국물 너무 맛있어요.
제가 오늘 꽃게를 많이 넣었어.
응.
<laughs> 꽃게 향이 팍팍 나죠?
국, 응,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여기다 호박 넣고서 잔치국수 해 먹어도 맛있어.
음.
그죠? <laughs>
달래랑 겨울 무 좀 사갖고 가는 길이거든요.
응. 아,
근데 오뎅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.
된장찌개 때.
맞아요, 그러려고.
국물, 국물로 안 필요하세요? <laughs>
국물이요? <laughs> 이것도 팔아요?
아니, 오뎅 한 두 개 가져가면 오뎅 오뎅대로 먹고 국물은 된장찌개 국물로.
아, 아, 순대가 일 인분에 오천 원이라서 순대도 조금 시켰고 남은 거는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.
천 원짜리 사골 사다가 새우하고 들깨 까면은
네. 순댓국이 네, 네, 맞아요. <laughs> 그렇게 해서 집에서 자주 먹어요. 순대는 직접 만드시진 않죠?
아니요, 안 만들어요.
못 만들죠? 아, 만들어요?
아, 저 아버님이 농사 이거 하셨는데 그만두셨어요, 이제.
아,
제가 만드는 건 아니고 우리 아버님이 만드셨어요.
어, 예전에.
불과 일 년 전.
오늘 추워서 다른 분들 많이 안 나오셨죠? 안 나오신 거죠?
네? 엄청 조용한데요, 시장이?
그쵸? 너무 조용해요.
너무 많이 줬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반까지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저 여기 종종 오는데 올 때마다 들릴게요. 처음 여기는 오긴 하는데.
아, 그래요?
네, 장 보러 와요, 저 그냥. 와, 엄청 많이 주셨네요, 진짜?
그러니까요.
와.
말 시키지 말라고 말 시켜야 돼.
어, 거의 이 인분 주셔가지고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남은 건 싸가서 다음에 먹겠습니다.
먹었는데 아까는 안 들어갔어요.
사장님 혹시 초장 없죠?
있어요?
아, 있어요? 초장. 감사합니다. 음.
순대를 초장에 찍어 먹어요?
저 전라도 사람인데 전라도는 초장에 찍어 먹어요.
어, 어디는 된장에 찍어 먹고 그랬는데, 대구인가?
부산 쪽이 아마.
아현동 간다니까. 형아다리가?
음.
하와.
안녕히 가세요. 순대는 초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긴 한데 이런 부속고기는 저는 그냥 소금에 찍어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간. 음, 여기 간 진짜 맛있다. 촉촉해요. 그 간 먹었을 때 가루처럼 부서지는 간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간 진짜 맛있다. 이 동글동글한 건 뭐, 뭔지 모르겠네. 먹다 보니 꽤 많이 먹었는데 요거는 포장해 가려고 합니다. 생긴 거랑 다르게 군것질을 잘 안 해요. 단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붕어빵, 호떡 이런 거 잘 안 먹어가지고 이번, 그러니까 이번 겨울 동안 붕어빵과 호떡을 아예 안 먹어봤거든요. 근데 여기 시장 앞에 바로 서울 호떡이라고 있어서 날씨가 추워서인가? 땡기네요, 이 호떡이. 호떡을 만들어 주시고 계세요. 호떡 괜히 먹겠다 했나봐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아, 너무 추워. 기대기 떨어질 것 같아. 진짜 존나 추워. 와, 너무 추워요. 아, 네. 음, 음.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많이 뿌릴게요. 원래 페퍼론치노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페퍼론치노가 다 떨어졌어. 짠! 깨 먹도록 하겠습니다. 냉이 향이 장난이 아니야. 진짜 맛있는데? 대박이다 이거. 너무 맛있어. 너무 향긋해요. 간이 딱 맞네? 진짜 맛있는데? 여러분 이거 꼭 해 먹어봐요. 된장 진짜 살짝 넣고 <clears throat> 간 아무것도 하지 말고 다시다 조금 넣고 치킨 스톡 같은 거에서 조금 넣고 후추랑 페퍼론치노만 해서 먹어봐. 너무 맛있어. 여기 고기 하나도 없잖아요. 여기 야채밖에 없잖아. 면이랑. 제가 완전 육식파라 <clears throat> 고기 없는 걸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거든요. 이게 완전 비건이잖아 이게. 입안에 이 냉이 향이 싹 퍼져. 원래 된장찌개 하려고 냉이 샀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? 쿠팡이나 이런 데 가보면 일 인 가구 정도 이렇게 조금씩 파는 거 있거든요. 조금씩 조금씩 사서 그때그때 하는 거야. 나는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 전 집에서 잘 해먹거든요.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괜찮아요. 하는 거 파스타면 삶기, 재료 손질하기, 재료 넣고 그냥 오일에 볶기, 된장 넣기, 면 넣기, 다시다 조금 넣기. 그리고 하다가 끝내버리면 되는 거야. 너무 간단하잖아. 마늘 기름 싹 내가지고. 저는 요리를 좋아하긴 하지만 진짜 별거 없는 요리거든요. 그러니까 뭐 많은 과정이 필요하지 않아. 그냥 이렇게만 하면 맛있어요.
음.